나 방금 무승부했어.
아, 씨, 좋겠다, 씨.
<laughs> 이거 맞아? 아, 포워드 나파 조져야겠다. 그래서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내가 지려고 포워드 들었거든? 오늘 전적이 사 패 이 무야 지금 현재.
아, 그래, 좋겠다. 알아피, 아라피.
아, 이 새끼 픽 뭐야 이거 쟤.
나 공군, 나 공군해도 돼?
그렇지. 어, 총질해?
어제 공군 잘했잖아 누나.
아하, 잘한 건가? 옛날 옛 기억을 떠올리며 파티장의 미련으로.
<laughs>
나 저거 엄청 많이 했었잖아.
근데 왜 무섭게 왜.
응? 명호 왜 댄 안 해?
여기야.
어,
봉봉.
바로 이곳이야.
아, 진짜 봉봉이네. 아.
아, 나다. 오늘도 열심히 어그로 끌어봅시다.
파이팅. 이거 오빠가 육십 초 끌면 이겨.
아이씨. 그래, 주지. 육십 초 그거 어려워?
어려워. 아, 근데 나한테 올 것 같아.
그냥 사방, 사방으로 기어 들어가.
심리학적으로다.
오빠 진짜 <laughs> 기어 들어가라니.
핫야시 역으로.
아, 잠시만. 여기, 여기 아버지인 것 같은데. 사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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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판자.
이십,
사도, 삼판자.
그치?
용병 노릴 듯? 저 검도복 스킨이어가지고 만만해 보였나 보다. 하여튼 저 스킨이 문제야. 저, 저 벌레 스킨 저거.
야, 흥분이네?
저거 봐.
잘, 와, 심리학자 나이스인데?
하자마자 한 대 맞잖아.
흥분 쿨 타임 아는 사람. 흥분도 백 초인가?
오, 그건 모르겠어.
팔, 팔십 초야.
아, 팔십 초야? 오케이.
아니야. 하긴 사도가 잡을 게 용병밖에 없다.
플래시 뺐네.
아, 포워드 괜히 했다. 아.
총 쏴, 총 쏴줘, 총 쏴줘, 저거.
어, 그럴게.
보여주나? 보여주나?
오빠 미안, 안 될 것 같아. 됐다.
오, 씨! 오, 씨! 군필자인가? 야, 이걸, 이거를 미란이가 해내네?
오빠, 나, 나 따라오잖아. 총 빠져서.
내가 여기서 막아줄게. 들어와.
오빠, 그, 오빠, 그, 뭐요?
저, 저. 아니.
오빠, 그 쌀포대 준 거니까 가서 그거 돌려봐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나 쫓아, 나 쫓아.
응.
아, 이게 물리네? 이게 대야를 써도 물려?
어, 쟤는 안 물릴 수가 없어.
개사기네. 이거 그- 나 계속 쫓는데.
그 플래시 방금 빠져서.
다시? 너 못해? 너 고향 없잖아. 땅 뜨던지. 아, 저 여기 아우졌던 것 같아.
어? 아, 이거, 이거 구출이 왜 안 되지?
오케이. 턴, 턴은 맞았지만, 더 잘 노렸죠? 죽었다. 아, 이 정도면 근데, 기- 이 정도면 김었지.
잘 끌었지? 이거 곡에서 구출 보내자.
잘 이거. 근데 이거 아우지 않아.
에반데?
이거 나갈 수가 없었어, 나.
오빠,
턴 너무 거, 거, 거세겠어.
고기사쿤.
너무 무서웠다, 나 저 고양이한테.
대박.
오빠 용병 어디 잡았어, 해독기? 아, 내가 잡던 거 잡았나?
그런 것 같은데.
근데 곡에서 여섯 시가 없어서 지감에서 못 나올 수도 있어.
아, 나 그냥 지감에 살려고. 방 구했어.
네?
방 구했어. 보여주나? 오, 나이스. 둘 중에 한 명만 나가자. 너 나가라. 야, 이러면 내가 나갈게. 잘했어. 못 나가는데?
오빠, 일단 나랑 용, 용병이랑 만나서 치료 좀 할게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해독해야 돼, 이거.
우리 단무지인데? 오케이, 그럼 삼판자 잡을게, 삼판자.
어. 어, 이거 좋아.
아니, 심화 좀 치는데? 이럴 리가 없는데?
아, 이거 용병이 와서 어떻게든.